아, 왜 이 턴이야?
야, 하냐, 바로 들어가.
어, 아, 뭐야. 마우스 이래.
야, 못 비겨, 이거.
버, 어디야? 버거야? 아니잖아.
왜 아무도 안 보이지? 호나가 맞나?
아, 이거 안 들어갈래.
안 돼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뭐야.
개피, 개피! 거기 개피, 개피.
아, 속 뺐어.
아니야.
아, 아, 네?
<laughs> 아니야.
안녕하세요.
아니야.
아, 이게 블루 개피인데, 씨.
만나요. 마, 만나요.
튀어, 튀어, 튀어.
잘가.
와, 안 죽냐?
칸이 울베 들어가는 거 봤어.
야, 블루는 개피야, 블루.
네.
무조건 잡아야 돼.
안 돼, 도망가.
어, 안 돼, 안 돼, 잠깐만요.
어딨어, 어딨어.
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.
와, 개, 개피인데, 블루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하, 치킨 오빠 먼저 죽여야겠네.
하나, 패스 둘.
죽이지 마, 나 불쌍해.
적배 하나.
어, 세림이 어디서 죽었어?
네.
어,
아, 이제 나와, 쟤. 실탄 쏘는 거.
누가 나 때렸는데?
야, 소, 소방벽, 소방벽, 소방벽.
어?
소방벽.
그래?
어, 저 구석에 숨었다, 구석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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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구나. 아!
응.
아닌가?
소방 이 층. 덕기 다리 맞았던 것 같은데.
다리 맞아도 개피돼요, 그 총한테는.
응? 어, 이거, 이거는 덕기더라.
와, 씨. 다리 맞아도 일 피 남아. 혼자야, 블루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저 실탄이가 적배에서 늦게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내가 들어야겠다.
나와. 제가 늦게 나와. 실탄이가.
음. 어우, 노래 잘해.
야, 너 삐, 아, 그냥 들어가지.
뭐라고?
어. 개피! 치킨, 치킨 개피. 아니, 몰라.
걔 들어온다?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아, 몰라. 누군지 몰라도 나랑 똑같은 옷 개피.
어, 뭐야. 날, 나, 아, 저기서 맞췄구나.
개피 컷.
복됐다. 복됐다.
<laughs> 어디서 쏜지 몰랐어.
앞에.
아, 뭐야, 이씨. 컷.
노안이 왔나, 하더니.
날 갈고.
어, 어, 소방벽. 그냥, 사거리 하나. 이게 블루 양, 센스 오빠 여기. 바로 여기.
이거 어딨어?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잡았나?
개피, 개피. 개피 저거, 누군지 몰라도. 에이케이 개피.
그치, 그치.
잡았구만.
몇 개 준대?
어?
치우 개피, 치우. 아니야, 에이케이 누군데?
여기 있네.
호텔.
아,
치우 호텔.
아 봤어, 봤어. 아, 아이씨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뭐야, 저거.
야, 야로 쓰레기 줍고 있었어.
귤이네?
아이, trash야, 이씨. 아우.
아, 안 되겠는데, 내 삥 먹었는데.
안, 안 뜬, 안 떴어, 안 떴어, 안 떴어, 소방 안 떴어.
네.
일단은 안 떴다, 내가 볼 때까지.
야, 너 계속 걸려, 너, 너.
응?
큰 놈한테 계속 걸려.
어, 뒤치기, 뒤치기. 나 이속 일 점 구밖에 안 돼.
나왔어.
소방 이 층.
땡스 마주면 안 돼요?
컷. 날갈도 알 좀. 뭐야! 아이씨, 들어왔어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밥, 밥 시키고 보자고.
자, 가라, 가.
나 몰라, 보고 안 본다.
니가 디핀가? 아, 이-
어, 삥 많이 날라오네, 얘도.
어, 삥 봐, 삥 봐.
어, 삥 네 개.
이번에도 삥이 많아.
나도 삥 같이 깠어. 같이 맞췄어.
삥 하나 더.
아하.
어,
일에 반인데.
어, 울베, 울베, 울베.
반반.
뭐야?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안 보여.
옆에서도 와요.
아, 뭐야. 나 혼자네.
저기,
야, 버거의 귤, 버거의 귤.
울베도 있어요. 앞에 있다, 정면에. 일어나면 있어요. 응, 거기.
아이씨. 잘 가. 빨리 와. 아, 뭐야, 얘가 왔어. 아, 형 죽는 건데, 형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참.
진격의 초보.
야, 이거는.
어, 삥
들어왔어. 들어왔어, 들어왔어. 들어왔어. 왼쪽 조심.
야, 규칙이다.
어, 오빠, 오빠, 앞에 둘, 스나들다, 스나들.
저거.
으그, 으그,
아,
으그.
야, 치킨 형을 잡고 가야지.
아니야. 나 정, 나 이 정야로 보고 왔어. 정면에
아, 왜
한이가.
양인데.
날 보고 오니, 이렇게.
버거, 버거, 버거.
내가 이렇게 뭘 잘못했다고.
한이가.
버거, 버거, 버거.
날 지나쳤어, 한이가.
아, 왜 불러?
알 좀.
이게 또 김복이었는데, 둘 다?
야, 뒤에 온다, 뒤에 온다.
뭐야, 왜, 야, 뭐야, 내 뒤에. 어, 깜짝이야, 이씨.
아, 뭐야.
형, 유조꼬리, 유조꼬리, 유조꼬리.
웃고?
유, 예, 유조꼬리. 딱 앉아있다, 유조꼬리. 설대 쪽 유조꼬리. 맞죠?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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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.
치유로 맞았나, 아까? 양인가?
유, 유조 가운데 있어, 유조 가운데.
죽겠다.
다시 꼬리. 버거, 아, 버거, 버거 있고. 버거 들어갔어요, 버거 들어갔어요. 김복 쪽으로, 김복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이렇게.
오늘 이래가 좀 저조하네.
에?
이래. 영, 영 데스.
이제 안 통할 것 같은데?
들어왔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 반대, 혜림이 반대. 빨리, 빨리. 나이스, 옷이 떴어. 아이씨.
소바.
컷. 어우, 씨.
버거 하나. 음, 장땡땡이.
적배, 적배.
아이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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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와.
알바 팔천육백오십 원밖에 안 하는데 왜 죽이냐?
지금처럼 소방 길게 같이 가지고 근데 어차피 나를 처음에 나 쳐다본단 말이야. 빨리 들어온 애가.
<laughs>
내가 쏘니까.
<laughs> 치킨 먹어?
치킨 먹어요. 노잼?
들어온 거 컷, 들어온 거 컷. 일단 컷. 야, 이제 뒤. 컷, 다 컷, 여기.
은, 은행.
어, 진짜 빡시게 잡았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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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니, 이거 쓰레기통에 있다.
하나 방 같은데? 야로?
엘비 뭐야?
어디 있는데? 잡았나? 어디 있어?
버거 카운터, 버거 컷.
와, 안 돼.
카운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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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운터.
적배, 적배도.
어!
적배 둘, 버거 하나. 버거 카운터.
주길이, 주길이 의뢰.
카운터 있어, 아직도.
어, 주길이 아직 살았었어?
더, 더, 더.
반샷이었구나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그래서, <laughs> 빵킬 두 명이야.
난 주길이가 죽은 줄 알고 딴 애가 살은 줄 알았는데.
나는, 뭐, 여기, 아, 치킨 시켰냐고.